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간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신 주님의 특별한 뜻이 성취되도록 기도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감격을 경험하는 성도들 되게 하소서. 다 함께 기도합니다. 코로나와 추위가 심해지는 가운데 영적으로, 신체적으로, 사회 경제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연약한 이들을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나눔과 섬김으로 공동체와 이웃을 회복시키는 일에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사용하여 주소서. 다 함께 기도합니다.
청빙에 참여한 15명의 후보 목사님들이 제출한 서류를 1차로 검토하는 기간 동안 청빙위원들이 겸손히 하나님께 간구하며 집중할 수 있도록 시간과 환경을 허락해 주시고 지혜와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보고 깨닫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다 함께 기도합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교회의 사역을 이끌고 계시는 정우일 목사님과 교역자들에게 날마다 새 힘 주시고 청빙 과정을 통해 우리 교회를 위해 예비하신 후임 목사님을 연결시켜 주셔서 사역들이 더욱 풍성하게 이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소서. 다 함께 기도합니다.
12월 11일 금요일 새벽 역대하 30장 20절에서 27절 말씀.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의 개혁과 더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절기를 지킵니다. 근데 아무래도 준비가 부족해서 정결하게 율법대로 자기들을 준비하고 자기 자신이겠죠. 하나님 앞에 깨끗한 모습으로 정결한 모습으로 율법에 따라 절기를 지켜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족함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그런 백성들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들이 우리가 철저히 준비되지 못한 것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래도 우리의 절기를 받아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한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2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어떻게 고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율법에 따라서 정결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 부끄러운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시고 그들의 절기를 받아주셨다고 저는 이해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에 나올 때 고쳐주시고 그들을 받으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고쳐주시고 깨끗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받으시는 하나님으로 적용하고 우리 모두는 그런 믿음으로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데 오늘 말씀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교훈이 있습니다. 일주일을 더 연장해서 스스로 우리가 더 7일을 지키겠습니다 고백한 이스라엘 백성들, 부족한 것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더 헌신하고 우리의 부족함을 일주일을 연장해서 헌신함으로 하나님께 드리기를 기뻐했던, 또 그렇게 헌신하기를 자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응답이 이렇게 기록됩니다. 26절인데요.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아멘. 다윗 이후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짓고 그 이후에 제사와 절기가 있었지만 그 이후로 지금까지 이런 백성들이 즐거움으로 절기와 예물을 드리며 제사를 드렸던 일이 없었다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히스기야 왕의 개혁을 통해 제사가 회복되고 절기가 회복되는 이 즐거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은혜로 즐거움이라는, 기쁨이라는 단어로 표현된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지금까지 없었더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받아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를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수없이 많은 신앙생활의 경험이 있지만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을 더 찾고 이 힘든 고난의 시기에 주님밖에 없습니다 고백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많이 드려서도 아니고 우리가 더 무엇인가를 해드려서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고 우리의 부족함을 용서하시고 용납해 주시는 그 은혜의 자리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잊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습, 우리 공동체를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부여해 주시는 놀라운 기쁨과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오늘 27절 말씀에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신앙생활의 정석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성도들에겐 공동체엔 기쁨이 임하고 어떤 사역이든지 어떤 기도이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하늘에 상달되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신앙생활의 멋진 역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듯이 우리의 삶에도 우리 예수비전교회 공동체 안에도 그대로 적용되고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우리에게는 큰 기쁨이 임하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떤 기도를 드리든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응답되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우리의 신앙생활 사역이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